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앞으로 나와서, 앞으로 나와서, 툭. 이 상태로 그냥 쭉. 아대 끼고 있잖아요. 이 상태로 그냥 앞으로 쭉 올려주는 거예요. 한번 해봐요. 더 잡고, 팔 펴고, 하나, 둘, 셋.
아이, 둘, 셋.
못해도 저런 식으로는 가야지. 앞에 다시 나가서. 그렇지, 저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거지.
아,
근데 지금 방금 볼을 이쪽으로 보냈잖아요. 이게 아니라 일자로 앞으로. 이거는 핀을 맞추는 걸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볼 굴러가는 거, 스윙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돼요.
네?
엄지가 바깥으로 이렇게 나가요.
네.
이런 식으로 하니까 나가 있으니까 일자로 올리면 돌려야 되잖아요.
네.
돌려야 되니까 너무 과하게 돌아가서.
아, 그래서 돌게 되는 거죠, 제가.
그래서 그거를 신경을 써서 엄지 방향을 신경을 쓰는 거예요. 엄지 방향을 이 안쪽으로 이렇게. 엄지 방향 보여요? 이거랑 이거랑 다르죠?
네.
여기서 이런 식으로
아,
한번 해봐요. 둘, 그런 식으로 엄지 방향을 12시, 12시, one step. 얘를 펴주고 이 상태로 왼쪽 다리는 슬라이딩 들어가는 거는 이렇게 해주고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음.
하나, 둘.
아,
이게 아니라 방금은 이 상태로 시작을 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나가는 타이밍이 달라져. 펴주고 이 상태로 그냥 바로 쭉 들어가야 돼요. 셋과 넷의 사이를 끊어서 멈췄다고 생각을 하면 돼. 그리고 넷 때 들어가서 하고.
네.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아, 이거, <laughs> 잠깐만요.
얘를 이렇게 안 해도 되고 그냥 하나, 둘, 셋, 오.
아. 어?
세 번째에서, 어?
하나, 둘, 그렇지. 하나.
아, 잠깐만.
왜 힘들지? 한 번만에 하려고 그래. 세 번째 넣는 거야, 꼭.
네.
하나, 둘, 셋.
아이고.
같이 나오는 것보다는 여기서는 하나, 둘,
둘. 슬라이딩이 먼저요.
슬라이딩 먼저 들어가서 그 다음에 손이 나오고.
그리고 엄지는 12시 방향.
그치? 할 때 엄지가 내 볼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네.
나는 지금 스윙 연습해서 일자로 보낼 거야. 엄지가 간 쪽, 엄지가 간 쪽. 엄지가 이쪽으로 향하고 있잖아.
네.
앞쪽으로 갔다가 나왔어. 하늘로. 그런 식으로.
스텝이랑 이 스윙하는 거 따로따로 해서 연습을.
그치? 일단은 해서 내 몸에 익혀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나중에 합쳐도 그때도 어려울 거야.
네.
쉽진 않을 거야.
하나, 둘.
그치? 확실히 더 안정적이잖아, 이렇게 하는 게. 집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다 이렇게 집에 물통이 있잖아.
네.
물통. 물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야. 거울을 보고 스윙 연습을 이걸로 하는 거야. 내 손이 어떻게 되고 있나.
엄지 손가락의 방향도.
그치? 엄지손가락 방향을 봐야지. 볼을 잡는 거랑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는 거랑 비슷해, 많이.
네. 아.
많이 비슷해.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일단은 연습을 할 때는 거울로 봤을 때 이 면이 보이면 안 돼.
아.
보이면은 돌아간 거지.
잘못된, 아, 틀어진 거니까.
그치, 돌아간 거지. 제가 일단은 많이 돌아가는 걸 없애려면은 거울을 보고 앞에 부분, 뚜껑이 안 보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지.
안 보이는, 뚜껑이 안 보이게.
이런 식으로.
아.
집에서 이렇게 연습을 하면 됩니다. 볼이 없어.
집엔 아대가 없으니까 뚜껑이 안 보이게 잡고.
근데 여기서 멈추면 안 되고 올려줘야지.
아.
똑같이. 볼 하는 거랑 똑같이. 그치?
근데 또 거기서 아까 말했던 문제점이 하나 나오면은 뭐냐면은 백스윙 때 열리니까 뚜껑이 위로 가는 거야. 안 열리고 또 똑같이
열리기 직전까지만 올려도 되죠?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지. 지금은 열리면은 얘를 돌려야 되니까 돌리다 보니까 과하게 돌아가는 거야.
아.
여기서 그래서 아예 여기 열었다가 이렇게 닫을 수 있으면 괜찮아. 상관이 없어.
근데 그게 안 되니까.
근데 여기서 하다 보면 이렇게 되거든. 그래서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엄지 신경 쓰라는 것도 생각해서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네. 아, 이거, <laughs> 잠깐만요.
얘를 이렇게 안 해도 되고 그냥 하나, 둘, 엄지가 이쪽으로 향하고 있잖아.
아. 네.
앞쪽으로 갔다가 나왔어. 하늘로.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할 때는 거울로 봤을 때 이 면이 보이면 안 돼.
아.
보이면은 돌아간 거지.
잘못된, 아, 틀어진 거니까.
그치, 돌아간 거지.